이번 경기도 지금 아벨라님하고요. 지금 하얀색 때문에 이별님이 같은 5연합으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법사가 기본으로 주어지고요. 종족이 총 3종족인데요. 위초가 되겠죠. 지금 이게 5연합, 5나라입니다. 5나라, 5연합 같은 거예요. 근데 유닛 영웅 하나가 틀리다는 거, 그거 말고는 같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마법사가 주어지고 일꾼 4마리가 주어집니다. 템플을 만들 수 있도록 마법사가 가죠. 그리고 지금 이 마법사는 흔히 이런 식으로 좀 정찰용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맵은 스타에서 루나라고 하면은 아실 거예요. 루나 맵이 되겠습니다. 좀 이렇게 찍는 이유가 이 게임은 리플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결승전이기 때문에 부탁을 받고서 지금 제가 이렇게 와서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컴퓨터 사양이 좋아야겠죠. 그리고 이 템플을 마법사가 찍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SCV가 뭐죠? Supply depot 같은 그런 인구수 통제 건물을 제외하고는 이 템플에서 건물을 다 소환할 수가 있어요. 이 템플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이제 hatchery처럼, 스타크래프트 저그의 hatchery처럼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laughs> 이 게임을 힘들게 하지 않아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찰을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레이닝 필드를 건설하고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상대 마법사 와가지고 지금 석화를 만들어놨네요. 지금 일꾼이 이런 뭐죠? 자폭 건물, 클릭이 안 되는데 마인 같은 걸 계속 심어서 건물을 막 짓고 있는 거를 정지해 놨습니다. 바실리스크의 일시정지 마법이죠. 간단하게 끝나네요. 초반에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요.